자, 21번 합시다. Author Elizabeth Gilbert. 자, 작가 이 사람은 tells the fable, 우화를 말한다. Of a great saint, 위대한 성인에 대한 어떤 한 성직자, 성인, 막 우리말로 하면 그런 뜻이 되지. 이제 who니까 여기가 saint 수식할 거 아니야, 그지? 자, 어떤 성인이야? Would lead his followers. 그의 추종자들을 이끌곤 했던. 이게 뭐뭐 하곤 하다. In meditation, 어디에서? 명상에서. Just as the followers are dropping. 자, 이게 여기 이 just는 막이고 얘는 뭐뭐 할 때야. The followers, 추종자들이 were dropping. 자, 떨어졌을 때 into their Zen moment, 그들의 그 선의 순간에 떨어졌을 때 they would be disrupted. 자, 그들은 disrupt가 방해하다. 수동이니까 be 플러스 pp니까 방해 받곤 했다. By a cat, 고양이에 의해. 자, 여기가 고양이 수식이지, 이제 어떤 고양이? Would walk, 걸어다니곤 했던 through the temple, 자, 사원 주변을 meowing and bothering, 울면서 그리고 괴롭히면서 모든 사람을. 자, 이때 ing는 둘 다 뭐뭐 하면서 분사구문이지? 물론 이제 문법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 The saint, 자, 그 성직자는 came up with, 생각해냈다. A simple solution, 간단한 해결책을. He began to tie the cat. 자, 그는 tie가 묶다야. 고양이를 묶기 시작했다. To a pole, 어떤 기둥에. During meditation sessions, 그 명상 시간 동안 고양이를 기둥에 묶기 시작했대. This solution, 이 해결책은 quickly developed, 빨리 발달했다. Into a ritual, 뭐로? 의식으로. 처음엔 간단하게 시작했는데 그게 나중에 의식으로 바뀌었다는 거야. The cat, 자, tie the cat, 고양이를 묶어라. 그럼 to가 에게 될 거 아니야. 어디에? To the pole, 막대기에 먼저. 기둥에. Meditate second. 자, 두 번째로 명상해라. 자, 동사로 시작했기 때문에 둘 다 명령문이야. 뭐뭐 해라. 자, when the cat, 고양이가 eventually died of natural causes. 야, 결국 die of가 뭐뭐로 죽다야. 이게 natural cause가 원인이지. 자연적인 원인으로 죽었을 때 결국 the religious crisis followed. 종교적인 위기가 뒤따랐다. 여기서 종교적인 위기는 이 고양이를 뭐야 묶었던 의식이 묶었던 게 완전히 의식으로 발전해서 고양이는 없는데도 막 계속 묶었단 말이야. 그 기둥에. 그걸 얘기하는 거야.
자, what were the followers supposed to do? 자, 무엇을 were the followers, 추종자들이 해야만 했나? How could they possibly meditate? 자, 어떻게 그들이 아마도 명상할 수 있었을까? Without tying the cat, 고양이를 묶지 않고. Without ing는 뭐뭐 하지 않고야. 아, to the pole, 막대기에. 자, 기둥에. This story illustrate, 이 이야기는 설명해준다. What I call invisible rules. 내가 보이지 않는 규칙이라고 부르는 것. 이게 것이지. 내가 보이지 않는 규칙이라고 부르는 것을 설명해준다. These are habits and behaviors. 자, 이것들은 습관과 행동들이다. 이것들은 습관과 행동들이다. 어떤 행동 습관이야? Have unnecessarily rigidified into rules. 자, 불필요하게 rigidified. 자, 굳어진 into rules, 규칙으로. 그러한 뭐다? 습관과 행동들이다. 자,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란 접속사지. 자, 얘가 주어고. 쓰여진 규칙이 can be resistant. 자, be가, 참, resistant가 저항하는, 뭐 견디는 이거지. 이 규칙들이 저항할 수 있을지라도 to change, 변화에. Invisible ones, 자, 보이지 않는 rules들은, 이건 룰이야. 규칙들은 are more stubborn, 더 완고하다, 더 강하다. They are the silent killers. 그 뭐야? 보이지 않는 규칙들은 뭐가 된다? Silent killer, 침묵의 살인자가 된다. 라는 뜻이야. 자, 내용 쭉 정리하시고요. 뭐 특별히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